오늘은 성격 진단 게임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은 당신의 성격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총 스물세 가지 성격 중 다섯 가지가 선택됩니다. 당신의 성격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결말은 항상 하나입니다. 게임 오버도 없습니다. 그러니 마음껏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때로는 진지하게 마주해 보십시오. 라고 하네요. 뭐야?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시죠. 솔직히 오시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자, 앉으십시오. 알피지인가요? 음, 알피지 축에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렇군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자신이란 무엇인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겠다고. 게임 소리 적당하면은 알려주세요. 아, 횡스크롤 어드벤처. 조금만 더 키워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까요? 과연 그렇다면 마침 좋은 게임이 있습니다. 성격 진단 게임입니다. 백 년 전에 나온 오래된 게임이지만 당신에게는 딱 맞을 겁니다. 우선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 당신이 어떤 인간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플레이하시려면 거기 있는 피씨나 메뉴표 확인해 주십시오. 게임을 플레이하시지 않겠습니까? 음, 나중에 알, 알아보겠죠? 해볼게요. 진단 중에는 선택의 시간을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플레이하고 계십니까? 이러한 플레이 스타일은 시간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라면 말씀드린 상황에 해당된다면 yes, 아니라면 no를 눌러주세요. 아? 어, 누군가와 함께 플레이하고 계십니까? 동영상 전송 등으로 플레이하고 계십니까? 네, 맞지. 어서오세요. 바로 플레이하시는군요. 그럼 이 게임에 대해 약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대략 백 년 전 어느 한 박사가 만든 게임이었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로봇에게 게임을 통해 성격을 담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을 제가 조금 조정해서 그 후의 기록을 추가한 것입니다. 이런 실례했습니다. 어려운 이야기가 계속되어 버렸네요. 빨리 시작이나 하시죠. 오랜만이라 아무래도 수다가 즐거워서요. 음. 자자, 제가 또 뭔가 말하기 전에 어서 플레이해 보십시오. 천천히 즐겁게. 브이알 게임인가 봐. 아닌가? 재촉하는 마마. 네, 그렇습니다.
으악, 코딩이야가 아니라 으악, 으악, 이게 뭐야. 한국어. 여, 드디어 연결되었네. 이걸로 드디어 진단을 시작할 수 있겠어. 넌 이제부터 게임을 통해 성격을 진단하게 될 거야. 네가 조작하는 것은 한 여자아이, 나에겐 소중한 여자아이지. 너는 그 애를 조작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지내면 돼. 제한된 시간 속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행동하지 않을 것인지 모두 내 자유야. 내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마다 네 성격이 변동되니 주의해. 소중한 딸랑구. Princess Maker? 아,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안심해줬으면 좋겠어. Game over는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해줬으면 해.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자. 너무 대사를 읽지 않는 것도 괜찮겠네요. 시간이 제한돼 있다고는 하니 그래도 박사님이 죽고 말았다. 갑자기 나는 이제부터 어떻게 지내야 하지? 안 떨어지네요. 이. 오브젝트 앞에서는 특정 액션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박사, 박사님의 쿠스노키. 여기 잠들다. 박사님. 어떤 성격이 가산되어지는지 안 알려준다고. 오케이. 뭔가 떨어져 있네. 자물쇠가 잠겨있어 열리지 않아. 하트가 백 퍼센트가 되면은 종료된대. 끌, 클리어된대요. 죽어 그냥. <laughs> 죽고 싶으면 죽는 거지. 맞아. 이 벤치에서 박사님 이름을 불러주셨어. 우츠와. 그래, 우츠와 약속하자 하고 말씀하셨어. 그래서 이럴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박사님과의 약속은 혹시 모르니 다시 한번 떠올려보자, 그날의 일을. 그건 분명 연구소에서 누군가 온 뒤였던가? 박사님, 저는 처분되나요? 박사님, 절대로, 절대로 그렇게 놔두지 않을 거다. 너에게 명령은 할 수 없다. 하지만 약속은 할 수 있지. 우치와 약속하자. 무슨 일이 있어도 둘이서 함께 행복해지는 거야. 알겠습니다. 저도 약속할게요. 그런 일이. 뭐야 이거. 이쪽 안 가지는 거 보니 이동하면 되겠네요.